지금부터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아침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인하대학교 방송국은 본 대학의 이념과 전통을 수호하며 방송을 통해 인하인의 올바른 여론을 대변하고 대학 문화의 창달자로서의 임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아침 신문 브리핑입니다. 어제자 조선일보 헤드라인 기사입니다. 이십 대를 중심으로 이태원 클럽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감염이 지역사회를 통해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이태원 클럽을 다녀온 인천의 한 보습학원 강사와 접촉한 학원생과 과외학생 등 열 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태원 클럽에서 옮은 이십 대 확진자가 지역사회로 돌아가 십 대 청소년과 중장년층의 이 차 감염을 일으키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된 것입니다. 또한 A씨로 인해 이태원 클럽 관련 첫 삼 차 감염 사례도 발생해 감염 확산이 더욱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이날 인천뿐 아니라 부산, 경남, 충남, 충북 등 전국 곳곳에서 이태원 클럽발 이 차 감염이 속출했습니다.
정은경 질병관리본부장은 이날 코로나는 정말 잔인한 바이러스라며 내가 감염되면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큰 피해를 준다고 말했습니다. 어제자 중앙일보 사회면 기사입니다. 정의기억연대가 지난해 한 맥주집에서 대규모 후원의 밤 행사를 열었는데도 지출 내역을 공시에 공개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의기억연대는 지난해 십일월 윤미향 당시 정의기억연대 대표와 배화여고 학생들이 참가한 가운데 후원의 밤 행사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국세청 홈택스에는 행사 지출 내역이 공개돼 있지 않았고 지급처명과 지출 목적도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앞서 정의기억연대는 이천십팔 년 같은 맥주집에서 연 행사로 삼천삼백만 원을 썼다고 명시한 것에 대해 부실 회계 처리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정의기억연대 기부금 지출액 중 지급처를 알 수 없는 기타 항목이 오억여 원으로 전체의 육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만우 고려대 경영대 교수는 이들이 숨기려는 게 있기 때문에 성명이나 단체명을 알 수 없도록 애매하게 공시한 것이 아닌가 추정한다고 전했습니다. 어제자 경향신문 헤드라인 기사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임시 일용직 취업자 수가 팔십만 명 가까이 급감하면서 일자리 대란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십삼 일 발표한 사월 고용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취업자 수는 이천육백오십육만 이천 명으로 사십칠만 육천 명이 감소했고 외환위기 이후 가장 큰 감소폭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로 임시 일용직 취업자 수가 계속해서 감소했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반면 고용안전이 상대적으로 나은 일자리인 정규직은 전달 대비 사십만 명이 늘어나며 대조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십오 세 이상 전체 고용률 감소폭이 이천구 년 금융위기 이후 가장 큰 만큼 고용위기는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은순현 통계청 사회통계국장은 전 산업고용에서 코로나십구의 영향이 나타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아침신문 브리핑의 김세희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가족 사진 가지고 계신가요? 사진관에서 제대로 찍은 거실에 걸어놓을 만큼 큰 가족 사진 말이에요. 혹은 그런 것이 아니더라도 가족들이나 부모님과 셀카라도 자주 찍으시나요? 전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혼자서도 많이 찍고 친구들과도 역시 많이 찍으면서 정작 가장 가까운 사람인 부모님과는 함께 사진을 많이 찍지 못했네요. 오글거린다는 이유로 혹은 귀찮다는 이유로 셀카도 잘 찍지 않았고 부모님이 사진관으로 가족 사진을 찍으러 가자는 권유에도 항상 미뤘습니다. 부모님이라는 피사체에 익숙함이라는 필터가 껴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부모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순간들도 언젠간 그리워지겠지. 영원한 건 없겠지. 일상으로 보이는 순간들이 언젠가는 특별해질 때가 올 겁니다. 그러나 야속하게도 나중에는 그리워하고 싶어도 기억하지 못하는 순간들도 오겠죠. 더 많은 기억을 갖고 살아갈 수 있게 오늘부터라도 잊고 싶지 않은 순간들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많이 담아놓는 건 어떨까요? 커피. 세계에서 가장 널리 소비되는 음료이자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기호식품. 프랑스 문학가 발자크는 말했죠. 커피가 몸속에 위로 미끄러져 들어가면 모든 것이 움직이기 시작한다고. 이처럼 커피는 이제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에서 빠질 수가 없는 대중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커피 한 잔은 어떤 의미일까요? 하루 아침을 깨워주는 한 잔, 밥 먹은 후 마시는 한 잔, 혹은 선물로 주고받는 한 잔일 수도 있죠. 이제는 우리와 떼려야 뗄 수 없는 친구처럼 가까이 있는 커피. 이처럼 우리와 아주 친밀하지만 보다 자세히는 알지 못했던 씁쓸하면서도 달콤한 커피에 대해 탐구해보는 시간. 전지적 커피 시점입니다.
오늘 탐구해볼 커피는 씁쓸한 커피의 맛에 달달한 시럽이 금상첨화를 이루고 있는 커피입니다. 아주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 덕분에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죠. 한 입을 마시는 순간 바로 풍성히 올려져 있는 우유크림 위에 달달한 달고나 향의 시럽 맛을 한껏 느낄 수 있답니다. 또한 달달함 속에 커피 특유의 씁쓸함도 함께 느낄 수 있는 커피죠. 그리고 이 커피는 이름부터 아주 달콤하고 달달한 뉘앙스를 풍기는데요. 이 커피는 바로 무엇일까요? 노래 한 곡 듣고 온 뒤 오늘의 커피 알려드릴게요. 방금 들으신 곡은 방탄소년단의 커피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커피를 탐구해보도록 하죠. 풍성한 우유 거품과 함께 그 위에 달고나 향의 시럽이 매력적인 달달한 오늘의 커피. 다들 눈치채셨나요? 이 커피의 이름은 바로 캐러멜 마키아토입니다. 캐러멜 마키아토는 에스프레소 위에 하얀 우유 휘핑크림과 토핑으로 캐러멜 시럽 소스를 장식한 메뉴인데요. 달콤한 커피의 대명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한 입 마시는 것만으로도 달달함과 부드러움이 함께 입안을 다정히 감쌀 것만 같은 오늘의 커피. 그럼 이제 캐러멜 마키아토의 시점으로 조금 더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캐러멜 마키아토라고 해요. 모두들 반갑습니다. 저는 에스프레소 위에 우유 거품과 캐러멜 시럽이 뿌려져 있는 커피인데요. 때로는 각자의 취향에 따라 우유 거품에 우유를 조금 더 추가해서 마시기도 한답니다. 우유 거품만 올리더라도 에스프레소의 거품이 살짝 사그라지면서 자연스럽게 우유가 섞여서 부드러운 맛이 나지만 우유를 더 추가로 넣어준다면 조금 더 진하고 고소하게 저를 즐길 수 있겠죠. 그리고 사실 저는 카페 마키아토라는 얼굴에 캐러멜 시럽의 화장을 통해서 생기게 된 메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의 이름인 마키아토라는 말 자체가 이탈리아어로 얼룩진, 점을 찍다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검은 에스프레소 위에 흰 우유 거품이나 우유로 점을 찍은 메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러한 마키아토에 많은 사람들이 캐러멜 시럽을 첨가해 마시게 되면서 탄생하게 된 것이죠. 방금 들으신 곡은 태연의 해피입니다. 저의 기본 얼굴인 마키아토에 대해 조금 더 얘기해드리자면 한층 부드러운 에스프레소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알맞은 커피인 것 같아요. 에스프레소의 진한 맛을 잃지 않으면서도 부드럽게 즐길 수 있죠. 아참, 그리고 이탈리아에서는 카페 마키아토를 마실 때 에스프레소 잔보다는 조금 큰 일반적인 사이즈의 커피잔을 이용해서 에스프레소 본연의 맛을 즐기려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에서는 보통 좀 더 큰 머그컵에 우유 또는 우유 거품을 보다 더 풍부하게 하여 부드러운 맛을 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조금 더 달달하게 마키아토를 즐기는 것 같았습니다. 마키아토의 생명은 바로 고운 우유 거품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젓지 않고 그냥 그대로 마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우유와 우유 거품, 에스프레소, 시럽 등을 각각 입안에서 음미하고 혼합시켜 마시는 게 원조 마키아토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카페 마키아토의 변형 메뉴로 캐러멜 시럽이 토핑으로 우유 거품 위에 첨가되면 바로 저 캐러멜 마키아토가 완성되는 것이랍니다. 그리고 꼭 캐러멜 시럽이 아니더라도 헤이즐넛, 바닐라 등 여러 시럽을 사용하면 다양한 맛의 마키아토가 탄생하게 된답니다. 저의 형제 메뉴들이 탄생하는 셈이죠. 치즈의 무드 인디고 듣고 와서 이야기 계속 이어갈게요. 커피를 통해 알아보는 엠비티아이 유형 시간입니다. 커피 취향에 따라 사람의 성격까지 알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물론 커피로 사람을 백 퍼센트 파악하는 것은 아니 되겠죠? 오로지 재미로만 들어주시길 바랄게요. 오늘 탐구해본 커피인 캐러멜 마키아토. 만약 당신이 캐러멜 마키아토가 취향이라면 당신은 아이에스에프피 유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유형은 성인군자형이자 호기심 많은 예술가형인데요. 이 유형의 대표적인 캐릭터로는 반지의 제왕의 레골라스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고 잘 따르기도 하며 결코 큰 소리를 내는 법이 없는 경우가 많고 따뜻한 마음을 지닌 말보다는 행동파이며 자신의 주관이나 가치를 남에게 요구하지 않는 적응력과 관용성을 지닌 유형이라고 합니다. 에스프레소와 우유 거품 위에 달달한 캐러멜 시럽이 덮고 있는 캐러멜 마키아토를 좋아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은 다정하게 잘 들어주지만 정작 자신의 속마음은 잘 드러내지 않는 성격이라고도 하는데요. 따라서 캐러멜 마키아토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과묵하기도 하지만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이에스에프피 유형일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겠네요. 캐러멜 마키아토에 대한 오늘의 탐구 어떠셨나요? 유순한 우유 거품의 맛과 달콤한 캐러멜 시럽의 조화가 어울리는 커피 캐러멜 마키아토. 캐러멜 마키아토처럼 오늘 하루의 시작부터 부드러우면서도 달달함이 당신을 감싸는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혼네의 Warm on a Cold Night 들으며 이번 주 전지적 커피 시점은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커피에 대한 탐구는 계속됩니다.
Okay, it's three seventeen A M
지금까지 제작의 최서영, 기술의 박지민, 진행의 전 김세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And listen to harm.
Like a rabbit in headlights. The storm by all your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아이비에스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아침 정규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정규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여기는 참된 방송 인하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아이비에스.